이어서 뉴스잇데이 순서입니다. 제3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가 모레인 오는 8일 경북 지역 290개 투표소에서 치러지게 됩니다. 경북에서는 178개 조합에서 조합장을 뽑게 되는데요. 모두 382명이 후보로 등록을 해서 뜨거운 선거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 김대기 기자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김 기자.
네.
경북에서도 제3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가 8일에 실시가 되죠?
네, 오는 8일 경북 지역 내 290개 투표소에서 도내 선거인 29만 5천여 명이 선거를 치릅니다.
예.
경북도 선관위에 따르면 농협이 선거인 수가 24만 9천여 명으로 가장 많습니다. 이어 산림조합 4만여 명, 수협 5천여 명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네. 앞서 말씀은 드렸습니다만 경북에서는 382명이 후보로 등록을 했는데요. 모두 2.1대 1의 경쟁률을 보이고 있죠.
네, 경북 지역 농축협 146개, 수협 9개, 산림조합 23개 등 178개 조합에서 조합장을 뽑습니다.
예.
이번 선거에 382명이 선관위에 후보 등록을 해서 평균 2.1대 1의 경쟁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후보자 등록이 가장 많은 곳은 신포항농협과 남포항농협으로 각각 5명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네.
반면 단일 후보가 나와 무투표 선거조합은 포항장기농협, 울릉농협, 경주 강동농협, 동경주농협, 경주산림조합 등 42곳이었습니다.
네. 포항을 좀 살펴보면 현직 조합장 14명 가운데 13명이 이번에 입후보를 했어요.
네, 포항 지역은 농협 9곳, 축산농협 1곳, 수협 3곳, 산림조합 1곳 등 14개 조합 가운데 현직 조합장 13명이 선거에 나왔습니다.
네.
동해 구기선 저인망 수협을 제외하고 현 조합장들이 전원 출마한 겁니다. 이 가운데 현 조합장의 3선 이상 도전지는 8곳입니다.
예.
동해농협은 현 조합장이 5선에 도전합니다. 또 포항농협과 포항수협은 4선에 나섭니다. 여기에 남포항농협과 신포항농협, 흥해농협과 구룡포수협, 포항시 산림조합 등 5곳은 3선 조합장에 도전하는 곳입니다.
예. 자, 이런 가운데 조합원 4,800여 명으로 지역에서 가장 규모가 큰 이 포항 농협조합장 선거에 관심이 좀 많이 쏠리는 모습이에요.
네, 포항농협은 지난 2009년 당선 이후 14년째 조합장 자리를 지켜온 정창교 조합장이 4선에 도전하는 곳입니다.
네.
여기에 현 조합장에게 최동관, 고재호, 정광용 등 3명의 후보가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현직 프리미엄 이점을 살려 수성할지 아니면 14년째 조합장이라는 피로감 속에 현 조합장의 사선을 저지할 새로운 인물이 등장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예.
그 포항 농협조합장 선거에 출마한 후보들의 주요 공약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정창교 현 조합장은 조합원 복지 향상과 농협 정체성을 살린 경제사업 활성화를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예.
정 조합장은 침천지구 개발로 제2경제사업장을 완성해 공영도매시장 시설을 확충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통해 신용사업장 경쟁력을 강화하고 여성조합원 지위 향상을 위한 제도를 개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예. 사선에 도전하는 현 정창교 조합장 복지 향상 그리고 경제사 활성화를 공약으로 내걸었고요. 현 조합장에 맞서는 다른 후보들 역시 뭐 새 인물을 통한 변화가 필요하다 이렇게 입을 모으고 있죠.
네, 최동관 후보는 포항은 경북 최대의 도시지만 경북의 1등 농협은 포항이 아니라며 변화와 혁신으로 포항 농협을 새롭게 바꿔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또 고재호 후보는 포항 농협은 성장을 넘어 안정과 도약으로 나아가야 할 시기라며 이를 이끌어가는 리더의 자질과 역할이 중요하다는 출마의 변을 밝혔습니다. 여기에 정광용 후보는 조합원들의 재산과 명예를 지키고 조합의 가치를 높여야 한다는 신념으로 출마했다며 조합원의 실익을 위한 공약을 반드시 지킬 것을 약속했습니다.
음. 예. 포항 농협조합장 선거에 출마한 후보들의 공약 살펴봤는데요. 이 조합장 선거 운동에 현재 좀 제한들이 많아서 현직에 좀 유리한 뭐 이른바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이런 불만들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일단 선거운동 기간이 후보 등록 다음 날인 지난달 23일부터 선거 전날인 내일까지 13일에 불과합니다.
예.
짧은 선거운동 기간과 함께 선거운동원이나 선거사무소 없이 후보자 혼자 선거운동을 해야 해 신인들로서는 인지도를 높이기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음. 예.
선거운동 방식도 벽보와 공보, 전화, 문자 메시지, 공공장소에서 명함 배부 등으로 제한됐고 SNS를 통한 선거운동도 할 수 없습니다. 선거 규정만 놓고 보면 인지도가 높은 현직 조합장이 절대적으로 유리한 구도입니다.
예. 그래서 뭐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이런 불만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번 선거와 관련해서 포항에서는 그 조합원에게 음식물과 현금을 제공한 후보가 선관위 적발되는 일도 있었다고요.
네, 포항 남구선관위는 조합원에게 음식물과 현금을 제공한 후보자 등을 지난달 포항 남부경찰서에 고발했습니다.
예.
선관위에 따르면 입후보 예정자였던 후보자 A씨와 조합원 B씨, C씨는 지난해 말 조합원들에게 56만 원 상당의 음식물을 제공한 혐의입니다.
음.
또 A씨는 B씨에게 활동비 명목으로 50만 원을 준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관련법에 따르면 기부행위 제한을 위반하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자, 이렇게 선거가 과열되다 보니까 선관위에서도 불법 선거 근절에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을 텐데요.
경북선관위에서 이번 선거와 관련해서 이런 불법 행위를 신고한 신고자에게 포상금 1억 원을 지급한다고요?
네, 경북선관위는 이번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와 관련해 위법행위 신고자 A씨에게 포상금 1억 원을 지급합니다.
네.
선관위에 따르면 A씨는 선관위가 인지하기 전에 경북 도내 선거범죄 혐의자의 범죄 사실을 구체적으로 신고했습니다. 또 범죄 혐의자에게서 받은 현금 전부를 선거관리위원회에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선관위는 신고자 신원 보호를 위해 위법 행위가 일어난 지역과 조합을 밝힐 수 없지만 범죄의 중요성과 선거에 미치는 영향 등을 고려해 현재까지 전국 최고액인 1억 원을 지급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1억 원의 포상금 지급을 통해서 앞으로 불법 행위에 대한 신고가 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이번 포상금 지급은 각 시도 선관위 포상금 지급 심의 기준을 상회하는 고액입니다.
네.
중앙선관위 산하 중앙포상금심의위원회가 직접 심의해 결정했습니다. 지난 1, 2회 동시조합장 선거 당시 경북에서는 36명이 포상금 총 1억 7,900만 원을 지급받은 바 있습니다.
네.
당시 최고액은 3천만 원이었습니다. 경북도 선관위 관계자는 조합원 선고와 관련해 금품을 받으면 최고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지만 자수하면 신원보호는 물론 최고 3억 원의 신고 포상금도 받을 수 있다며 적극적인 신고를 당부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지역 사회단체가 현직 조합장들이 코로나19 지원금 명목으로 수백억 원대 조합돈이 조합원들에게 지급이 됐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어떤 내용일까요?
네, 임종백 농수협 바로 세우기 운동본부장과 장영태 포항농민회장은 오늘 포항시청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코로나19 지원금을 빙자한 기부 행위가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이들은 포항 남구의 비농협이 지난해 12월 코로나19 지원금 명목으로 조합원 1,800여 명에게 1인당 30만 원씩 모두 5억 4천만 원을 농협 하나로마트 상품권으로 지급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들은 조합원 선고와 관련해 기부 제한 행위 기간인 지난해 9월 21일 이후 지원금이 지연된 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네. 이들의 주장을 또 보면 비농협뿐만 아니라 다른 조합에서도 20억 원가량이 지급됐다고 하면서 당국에 좀 수사를 요구했다고 하죠.
네, 이들은 포항시 수협이 올 1월 설명절 전에 코로나19 지원금 명목으로 조합원 1,600여 명에게 1인당 50만 원씩 모두 8억 원을 지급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또 D농협은 조합원에게 1억여 원을, E수협은 7억 원, F농협은 4억 8천만 원을 각각 현금과 계좌, 상품권 등으로 지급했다고 밝혔습니다. 임종백 본부장은 태풍 힌남노 피해 농가가 아닌 조합원에게 지급할 수 있는 해당 법령과 정관이 없다며 기부행위 제한 기간 중 일괄 지급한 것에 대한 사법당국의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예, 이 불법 행위 근절을 위해서라도 철저한 수사가 좀 필요해 보이네요.
모레입니다. 오는 8일 경북 지역 290개 투표소에서 치러지게 될 제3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뉴스잇데이 지금까지 김대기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소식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